한번 인사할까요? 앞뒤 좌우로 계신 성도님들께 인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인사합시다. 말씀 가운데 큰 은혜 받으시는 복된 예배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이 최고의 안식처가 무엇이냐면 바로 그것은 바로 우리의 가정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 남자를 먼저 창조하셨고 이후에 여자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자를 나중에 창조하신 이유는 바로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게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자를 남자의 돕는 배필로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남자와 여자가 합하여 한 몸을 이루게 되었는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창조 사역의 완성이자 가정의 출발점인 것입니다. 특별히 성경을 보시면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늘 이 가정을 중심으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가정을 홍수 심판에서 구원해 주셨고 또한 아브라함의 가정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이루어 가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가정이라는 곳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축복이 넘쳐나는 이 영혼의 안식처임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이 하나님의 구원이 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영적인 안식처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또한 우리의 가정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자비와 용서가 무엇인지를 배우게 되는 교육의 현장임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긍휼이 무엇이며 자비가 무엇인지를 가정 속에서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오래 참는 것이 무엇인지를 가정 속에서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제가 자녀를 키우면서 정말 오래 참는 게 무엇인가, 무엇인가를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것 같아요. 아, 이것이야말로 오래 참는 것이구나. 아, 정말 가정에서 제가 많이 훈련되어 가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의 영적인 훈련센터가 되는 것이 바로 우리의 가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가정 안에서 성장해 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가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삶이 되는 곳이 바로 우리의 가정이라는 곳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의 가정은 이 땅에서 누리는 작은 하나님의 나라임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의 기쁨과 평안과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가장 작은 공동체가 바로 우리의 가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정 속에서 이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 칼빈은 우리의 가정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교회 안에 있는 또 하나의 작은 교회, 교회이다. 교회 안에 있는 또 하나의 작은 교회가 바로 우리의 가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 됨을 말씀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이 바로 우리의 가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실제적으로 임하는 곳이 바로 우리의 가정임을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가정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뿐만이 아니라 천국의 기쁨과 안식과 행복을 누리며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작은 천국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의 가정 안에서 천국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분명 우리의 가정을 영혼의 안식처, 또한 교육의 훈련으로, 훈련장으로, 그리고 작은 천국으로 창조하셨는데 우리의 가정은 그렇지 않을 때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가정의 평안이 깨어지고 천국의 기쁨이 사라질 때가 있어요. 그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인생의 문제가 찾아오게 될 때입니다. 가정의 위기가 찾아올 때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가정은 무너지게 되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룻기를 보시면 완전히 무너진 한 가정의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 가정은 바로 나오미의 가정입니다. 나오미의 가정은 행복한 가정이었습니다. 굉장히 부유한 가정이었습니다. 남부러울 것이 없는 가정이었어요. 그런데 그 가정이 한순간에 무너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가정에 위기가 찾아오게 된 거예요. 제가 가정에 대해 어떤 설교를 할까 묵상을 하던 중에 자꾸 이 룻기의 말씀이 계속해서 생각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룻기에 등장하는 나오미의 가정의 이야기가 바로 우리의 가정의 이야기처럼 들려졌기 때문입니다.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 가정의 이야기다라는 생각이 자꾸만 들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 룻기의 말씀을 통해서 위기에 빠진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첫 번째로는 절망에 빠진 나오미의 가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절망에 빠진 나오미의 가정. 나오미의 가정은 십 년간의 이민 생활을 정리하고 자신의 고향 땅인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나오미의 결단이 결, 결코 쉽지, 쉽지만은 않은 결단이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그 여인은 지금 모압 땅에서 모든 것을 잃어버렸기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나오미는 어떤 고백을 하게 됩니까? 내가 풍족하게 나가게 되었더니 이제는 여호와께서 나를 비어 돌아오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빈손이 되어 돌아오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빈손이 되어 돌아온 나오미를 향한 이 베들레헴 사람들의 반응이 무엇입니까? 고향으로 돌아온 이 나오미를 바라보면서 이 베들레헴 사람들은 비난과 조롱의 목소리를 쏟아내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가 나오미가 아니냐? 그렇게 아름답고 부유했던 나오미는 어디 가고 늙고 초라한 과부로 돌아왔느냐? 사람들이 그렇게 나오미의 삶을 두고 빈정대며 비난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나오미는 베들레헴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당하고 조롱거리가 되고 구경거리가 될 것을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오미는 자신의 고향 땅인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바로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라는 거예요. 나오미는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그 베들레헴 고향 땅으로 돌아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베들레헴으로 돌아온 나오미는 어떠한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고 있었을까요? 베들레헴 사람들이 나를 조롱하고 비난하다 할지라도 적어도 나의 친족만큼은 나에게 따뜻한 손길을 내밀어 주지 않을까? 그런 작은 희망과 기대감을 가지고 이 베들레헴 땅으로, 자신의 고향 땅으로 돌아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나오미의 현실은 그녀의 기대와는 완전히 달랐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오미의 친족 중 어느 누구도 나오미를 향해서 따뜻한 손길을 내밀어 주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절을 보시면 룻은 어쩔 수 없이 다른 사람들의 밭으로 가서 이삭을 줍게 되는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정승집 개가 죽으면 문상을 가지만 정승이 죽으면 문상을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말의 뜻이 무엇입니까? 권세가 있을 때에는 사람들이 와서 막 아부를 하지만 권세를 잃어버리게 되면 아무도 그 사람을 찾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정승집 개가 죽었을 때는 정승에게 아부하기 위해서 집에 찾아오지만 정승이 죽고 나면 아무런 권세가 없기 때문에 찾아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잠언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잠언 십구 장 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시작. 재물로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나 가난한 즉 친구가 끊어지느니라. 아멘. 나오미가 부유할 때는 많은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많은 친족들이 나오미의 삶을, 가정을 찾아왔던 거예요. 그런데 모든 재물을 잃어버리게 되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친구는 물론이요, 그의 친족들마저 그를 멀리하게 되었던 거예요. 결국 나오미의 작은 희망과 소망은 사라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누가 그렇게 하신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인간의 모든 가능성과 작은 희망과 소망까지도 꺾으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시는 겁니까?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가능성이 제로가 된 시점부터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인간의 가능성이 완전히 사라진 그때부터 역사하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이 얼마나 이, 이 악한 존재인지, 인간에게는 작은 희망만 보이게 되면요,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작은 가능성만 보이게 되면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가능성만 바라보고 있지 하나님을 찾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타락한 인간의 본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우리의 모든 가능성을 꺾으실 때가 있는 거예요. 모든 가능성을 제로로 만들어 버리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부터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나오미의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오미의 가정을 버리신 것이 아닙니다. 일 절을 보시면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 다 함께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아멘. 갑자기 일 절에 등장하고 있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보아스입니다. 보아스. 바로 엘리멜렉의 친족 중 유력한 자 보아스가 등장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유력하다라는 것은 부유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보아스는 어떠한 인물이었습니까? 당시 굉장히 부유한 인물이었으며 베들레헴에서 덕망 있는 자가 바로 보아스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 장에서 갑자기 보아스의 이름이 등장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미 나오미의 가정을 위해서 모든 것을 준비하고 계셨다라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오미의 가정의 모든 것들을 이미 다 준비하고 계셨던 거예요. 지금 나오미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함으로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지만 어떤 구체적인 계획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함으로 무작정 베들레헴으로 찾아오게 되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저 절망과 낙심의 현실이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씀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는 다 계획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는 다 계획이 있는 거예요.
나오미에게는 아무런 계획이 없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나오미의 가정의 모든 것들을 이미 계획해 놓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을 미리 준비해 놓으신 거예요. 누구를 준비해 놓으셨습니까? 보아스를 준비해 놓으셨던 것입니다. 엘리멜렉의 친족이었던 보아스를 이미 다 준비해 놓으셨던 거예요. 이미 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과 여러분의 가정의 미래는 누가 준비하는 것입니까? 여러분이 준비하는 것이 아니에요. 때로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인생의 위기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인생의 미래가 보이지 않을 때가 있어요. 어떠한 계획도 세울 수 없는 그런 막막한 현실을 마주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가정의 위기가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아무런 계획이 없을지언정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모든 것을 준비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미래가 보이지 않아요. 자녀들의 미래가 보이지 않고, 청년들은 자신의 미래가 보이지 않고, 직장의 미래가 보이지 않고, 인생의 미래가 보이지 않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가능성이 제로가 된 그 시점부터 우리 하나님께서는 역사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절망 속에서 희망을 찾아가는 룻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찾아가는 룻. 하나님께서는 이 나오미의 가정을 위해서 모든 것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나오미의 가정을 일으켜 세우시기 위해서 엘리멜렉의 친족이었던 보아스를 미리 준비해 놓으셨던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나오미는 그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분명 나오미의 인생의 미래까지도 다 계획해 놓으셨는데 나오미의 눈에는 그 하나님의 위대하고 원대한 계획이 보였던 것이 아니라 무엇이 보이고 있었, 무엇이 보이고 있었습니까? 그저 막막한 삶의 현실만이 보이고 있었던 거예요. 그들에게 닥친 가장 현실적인 문제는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먹고 사는 문제였어요. 그런데 참 다행인 것은 그때가 추수할 때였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을 보시면 룻이 나오미를 향해서 이런 고백을 하게 되죠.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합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따라 갈지어다 하매. 아멘. 어머니, 제가 지금 밭에 나가서 추수하고 땅에 떨어진 그 이삭들을 제가 좀 주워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까지 룻기의 이야기는 누구를 중심으로 진행이 되었습니까? 나오미를 중심으로 이야기가 진행되었어요. 나오미의 가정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부터는 그 이야기의 중심 인물이 달라지고 있는 거예요. 나오미가 아니라 누구로 전환되고 있습니까? 룻으로부터 전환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이야기의 흐름이 바뀌게 되었다는 거예요. 룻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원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룻이 어떤 고백을 하고 있는가 하면 밭에 나가서 이삭을 주워오겠다, 그런 고백을 하고 있죠. 이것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이 모압 여인이었던 룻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율법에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을 돌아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내용이 신명기 이십사 장 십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시작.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아멘. 곡식을 벨 때에 완전히 베지 말라는 거예요. 추수를 할 때, 포도나무에 있는 포도를 수확할 때도 완전히 추수하지 말라는 거. 어느 정도는 남겨두라는 것입니다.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해서 어느 정도 남겨두고 수확을 하면 너희들의 그 선행을 통해서 내가 너희들의 삶을 축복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율법은 가난한 사람들의 자존심을 살려주면서, 살려주면서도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한 하나님의 긍휼하신 율법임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에게 도움을 구해서 곡식을 얻어간다. 굉장히 자존심 상한 일입니다. 내가 먹을 것이 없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저 먹을 것이 없으니 곡식 좀 주세요, 쌀 좀 주세요, 밀 좀 주세요, 이렇게 얘기한다는 건 굉장히 자존심 상한 일이에요. 가난하다고 자존심이 없는 게 아닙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을 구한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자존심을 세워주면서도 어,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땅에 떨어진 이삭을 주워가는 그 긍휼의 율법을 제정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얼마나 세심하신지 몰라요. 우리는 선행을 베풀 때에도 때로는 남들을 생각하지 않고 베풀 때가 있습니다. 그 상대방의 감정과 그 어떤 그 사, 상황을 생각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막 선행을 베풀 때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상대방이 상처를 받을 수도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율법을 통해서 그 가난한 사람들의 마음에 상처를 받지 않도록 굉장히 세심한 율법으로, 율법으로 그들을 도와주고 있는 것입니다. 룻은 이러한 하나님의 율법을 알고 있었기에 밭에 나가서 이삭을 줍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사실 이 룻은 이 하나님의 은혜 율법을 지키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그에게는 핸디캡이 있기 때문입니다. 약점이 있기 때문이죠. 바로 그녀가 모압 여인이라는 것입니다. 모압 여인. 그래서 여러분 이 절을 보시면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모압 여인 룻이. 그의 정체성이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모압 여인이었더라, 이방 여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 하나님의 율법은 이방인들을 향한 율법이기도 합니다. 나그네를 향한 율법이기도 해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독 싫어했던 민족이 누구였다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모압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유독 싫어했어요. 그러니 모압 사람으로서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이삭을 줍는다는 것은 쉽지 않았던 것입니다. 사람들의 비난과 또한 질책과 배척을 감수해야만 했던 거예요. 그러나 룻은 그 모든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오미를 봉양하기 위해서, 어머니를 봉양하기 위해서 밖에 나가서 밭에 나가서 이삭을 주워 오겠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룻은 자신의 막막한 삶의 현실을 해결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최선을 다하고 있는 모습. 뭐라도 해보겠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룻과 같은 이러한 모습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뭐라도 최선을 다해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어떻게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선교의 아버지라 불리는 윌리엄 캐리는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일을 기대하라. 그리고 하나님을 위하여 위대한 일을 시도하라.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일을 기대하라. 그리고 하나님을 위하여 위대한 일을 어떻게 하라고요? 시도하라는 거예요. 행하라는 것입니다. 행하라는 거예요. 꿈만 꾸지 말고 주를 위해서 무엇인가 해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 교회 학교에서는 금요일마다 학교 앞 전도를 나가고 있습니다. 교회 학교가 부흥하기 위해서 기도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실제로 복음을 들고 복음을 전파하게 될 때 그 잃어버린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기도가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에요. 기도하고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고 순종하게 되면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청년 사역을 하면서 청년들이 늘 했던 말이 무엇이냐면, 취업을 위해서 기도만 하지 말고 뭐라도 해보라는 거예요. 뭐라도. 가만히 앉아있으면 회사에서 너를 모셔가는 게 아니야. 너 뭐라도 해봐야 돼. 스펙도 좀 쌓고 자격증도 따고 원서도 내고 그렇게 뭐라도 해보라는 거예요. 때로는 내가 하고 싶지, 싶은 일이 아니라 할지라도 무슨 일이라도 해보라는 거예요. 그렇게 일을 하다 보면, 성실하게 무엇인가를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작은 일에 충성된 자에게 큰 일도 맡기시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해야만 합니다. 그점 기도만 하면서 하나님께서 하시겠지가 아니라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위해서, 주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꿈과 비전을 위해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 순종할 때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순종을 기대하고 계신 거예요.
그냥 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순종을 통해 일어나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면 그 순종에부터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가정의 회복, 교회의 부흥, 그 모든 출발점이 우리의 순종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작은 것이라도 주를 위해 최선을 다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광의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나오미의 가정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나오미의 가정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 룻은 지금 나오미의 허락을 받고 추수를 하고 있는 밭으로 찾아가서 이삭을 줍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 밭 저 밭 다니다가 어느 밭에 이르게 되었는가 하면 엘리멜렉의 친족인 보아스의 밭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사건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삼 절 말씀을 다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아멘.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이삭을 줍는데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의 집에 어떻게 이르게 되었다고요? 우연하게 이르게 되었다. 우연하게, 우연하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우연하게 일어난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막 우연한 일들이 굉장히 많아요. 세상 사람들은 이 우연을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뭐 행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운이 좋다. 와, 정말 내 운 좋아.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인생에는 우연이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엔 우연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 일어난 모든 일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 오늘 본문을 보시면 룻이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이었던 보아스의 밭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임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이 장 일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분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신 거예요. 이미 나오미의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신 거예요. 나오미의 가정을 위해서, 룻을 위해서 보아스를 준비해 놓았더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룻의 발걸음을 어디로 인도하신 것입니까? 보아스의 밭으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우연하게 보아스의 밭에 이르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룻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현장은 하나님의 은혜의 현장이자 하나님의 섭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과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과 모든 일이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섭리.
여러분이 지금 제천에서 생활하며 성광교회에 출석하고 있는 것이 우연하게 일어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찌 하다 보니까 뭐 부모님 때문에 제천에서 살게 됐고 뭐 어떻게 하다 보니 우연하게 성광교회에 출석하게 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집이 가까워서, 집과 가까워서 성광교회에 출석하게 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청년들이 다니는, 다니는 대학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저 성적에 맞춰 들어간 대학이 아니라는 거예요. 직장을 구하게 되다 보니 우연하게 취업하게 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태어난, 내가 이 가정에 태어난 것도, 내가 이러한 배우자를 만나고 이러한 가정을 꾸리게 된 것도, 성광교회를 출석하며 신앙생활을 하게 된 것도 우연하게 일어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연하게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가 성광교회 부임한 지 이제 일 년이 됐어요. 제가 오월 첫 주부터, 작년 오월 첫 주부터 설교를 하기 시작했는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흐르게 되었습니다. 제가 제천에 온 것이 우연한 일입니까? 우연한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성광교회 오게 된 것이 뭐 우연하게 일어난 일입니까? 어찌 하다 보니 막 교회를 찾다 보니 우연하게 막 성광교회 오게 된 거예요. 제가 제천에 오게 된 것도, 성광교회 부임하게 된 것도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라는 거예요. 섭리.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를 처음부터 알고 있었더라면 우리는 인생의 위기를 만나더라도 절대로 불안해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이 하나님의 섭리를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 늘 불안해하고 염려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의심하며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도대체 왜 내 인생 가운데 이런 문제를 허락하십니까? 왜 우리의 가정 가운데 이런 문제를 허락하시는 것입니까? 이런 고난을 허락하십니까? 왜 남들의 가정은 다 평안, 평안한 것 같은데 우리 가정에만 이러한 고난을 허락하시는 것입니까? 하나님, 왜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까? 이렇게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러한 고난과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의 인생과 여러분의 가정에는 우연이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인생과 가정을 향한 분명한 계획과 비전을 가지고 계신데 그것을 우리가 믿게 될 때 우리는 오늘의 삶을 담대하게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 삶의 현장 속에서 또 한 주 동안의 삶을 살아갈 터인데 여러분, 우연하게 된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한 주 동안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믿으시고 하나님의 비전을 믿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섭리를 믿음으로 모든 인생의 문제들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복된 인생과 복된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